네, 이슈 분석 현대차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현대차 아, 지난 금요일에 이어서 오늘 일월 십일일 월요일 어, 주간 첫 거래일 개장과 동시에서 이십팔만 구천 원까지 장중 급등세 모습을 보였습니다. 종가 기준 팔 점 칠 퍼센트의 상승으로 마감을 했죠. 네, 최근 이십만 원대에서 불과 이틀 만에 사십 퍼센트 가까이 장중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먼저, 어, 주체별 매매 동향 볼까요? 네, 최근에 사십 퍼센트 급등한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자, 외국인 기관은 오늘 동반 순매도를 보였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외국인 매수가 들어왔습니다만 동반 순매도를 보였고, 최근에, 어, 증권 계좌가 좀 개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개인이 오늘 백이십만 주의 집중 매수를 보였습니다. 최근에 강세도 아랑곳하지 않고, 네, 급하게 현대차를 매수하는 그런 경향을, 네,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네, 십여 거래일에 하루를 제외하고 네, 거래일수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죠. 자, 이슈사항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플의 자율주행 전기차 관련돼서 현대차와 공동개발 보도를 했죠. 뭐 이 내용들은 언론 보도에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뭐 다만 현대차 측에서 다수의 기업으로부터 자율주행 전기차 관련 공동개발 협력 요청을 받고 있습니다만, 뭐 초기 단계로, 초기 단계로 결정되면 없다라고 대응을 하면서 최종 공시를 냈죠. 자, 애플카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출시가 되며 또 협상도 최종 단계에 이르렀다는 내용의 보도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일단은 뭐 이 관련된 내용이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시장에서 크게 부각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뭐 성사시에는 국내 완성차 업체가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메이저로 부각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는 이런 기대감이 시장에서 강한 주가 상승의 탄력으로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테슬라의 독주체제를 제동하면서 현대차와 애플 그리고 테슬라의 경쟁 체제로 재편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자, 이렇듯 뭐 이 관련돼서 애플과 현대차의 협업이 이루어질지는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인데, 아무래도 기대감이 높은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죠. 자, 시사점은 애플이 현대차에게 전기차 협업 제안을 하기 전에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의 인수 제안을 거절했다는 점입니다. 자, 이 얘기는 뭘 의미하는가라는 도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자, 애플이 현대차에게 전기차 협업 제안을 하기 전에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의 아, 테슬라 인수 제안을 애플이 왜 저, 제, 거절을 했냐, 이 부분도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애플이 그 타이탄이라는 프로젝트명으로 한창 그 미래형 자동차 개발을 했던 시기에 테슬라 출신 엔지니어들을 대거 영입을 했었죠. 참, 말 그대로 애플 입장에서는 테슬라를 인수하면 뭐 미래 가치와 또 인재를 동시에 잡을 수 있었는데 왜 이걸 거절했을까? 자, 이 측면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래도 현대차에 대한 이런 가치를 더 높게 보고 있다는 건 분명한 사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상황이죠. 자, 뭐 지엠이라든가 포드 또 미래형 자동차 개발에 적극적인데 현대차를 파트너로 보고 있다는 건 그만큼 현대차의 기술력과 또 대량 생산 능력, 현대차의 미래차 기술 능력이 이런 경쟁사들과 견주어도 꽤 진일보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도 내년도에는 그 스티어링 휠을 잡지 않아도 주행이 가능한 레벨 쓰리의 자율주행차 출시까지 앞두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런 부분과 더불어서 이 분사한 앱티브와 자율주행 연구를 위해 설립한 합작사 모셔널을 통해서 이 무인택시 사업까지 넘보고 있는 상황을 현대차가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따라서 현대차가 이런 이익의 결정 변수가 이런 알브이에서 전기차로 전환 중에 있는 상황이고, 기업 가치 역시 이 방향성에서 미래의 성장성, 역시 배터리와 전동화 이런 전후방의 서플라이 체인 확보에 기반한 네, 이지엠피 상용화의 성공이 핵심적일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지엠피는 이 전기차 전용 생산 플랫폼을 말하죠. 이거를 갖추고 있다는 거는 애플의 협업, 협업, 협업 대상으로 상당히 매력적인 요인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제 애플카는 이 connected와 반도체, 각종 전자기기 센서 등을 보유한 이런 기술의 집약체인 만큼 현대차그룹이 보유한 이지엠피가 애플카에도 최적의 플랫폼이 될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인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현대차의 기업 가치가 이지엠피, 네, 이 전기차 플랫폼의 상용화의 성공이 가장 핵심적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올해 실적 전망치를 좀 보겠습니다. 뭐 이런 부분들이 궁극적으로 이 글로벌 전기차 시장을 주도하는 현대차의 어떤 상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고요. 자, 올해 실적 기준 매출액과 영업이익, 순이익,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이백오십 퍼센트와 이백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뭐 현 주가 수준은 피이알 팔 점 구 배 수준이죠. 오늘 종가 기준을 말한 겁니다. 자, 삼 년 평균 피이알을 적용했을 때 사십만 원까지 가치 산정이 가능합니다만 이건 제가 계산을 해본 거고 <clears throat> 최근에 현대차 급등에 따라서 각 증권사 리서치에서 삼십만 원까지 목표가를 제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테슬라 주가는 피이알 천 배가 넘었죠. 최근 테슬라 주가 급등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 수소차의 기술력은 뭐 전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현대차이기 때문에 뭐 한국판 뉴딜의 한 축인 뉴딜의 대표 기업으로 뭐 친환경 모빌리티에 정부가 이십 조를 투자를 했, 한다고 발표를 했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뭐 전기차와 수소차 대폭 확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죠. 따라서 이 현대차도 이 수소차 등의 그룹 차원에서 칠 조 이상의 투자할 계획을 발표했기 때문에 향후에 이런 글로벌 전기차의 양대 축인 테슬라와의 견조도 뒤지지 않는 그런 기대감이 크다라고 부분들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일단은 단기간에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매매 전략을 세워봐야 되겠죠. 일단은 기본적으로 네, 이십만 원을 하방으로 좀 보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세한 매매 전략은 여러분들이 유튜브 레드시그널, 네, 제가 운영하는 이 톡방에 들어오시면 어, 오늘 제가 영상에서 올렸던 자료와 더불어서 매매 전략까지 자세하게 피디에프 파일로 여러분들께 공지할 예정이니까 많이 들어오셔서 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레드시그널 유튜브 레드시그널 검색하시면 우측 상단에 강정헌의 종가공략실 무료 톡방이 있습니다. 이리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리로 들어오셔서 뭐 종목도 받아보시고 또 이런 자료도 받아보시는 그런 기회를 갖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울러 참고적으로 브이아이피 회원 수익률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월부터 운영을 했죠. 네, 일월까지 현재 약 이백 퍼센트 가까이 누적 수익률을 기록했다는, 하고 있다는 것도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도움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 여러분들이 참여하셔서 좋은 투자 기회를 제공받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헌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